25년도 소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5년도 소띠들은요, 운세가 제일 늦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나마 좋은 거 위주로 제가 좀 늦게 말씀드립니다. 소띠들이 전반적으로 운세가 동그라미 두 개라는 거는 전반적으로 다 좋기 때문에 대운이다. 그렇지만은 한 해 들어오는 요 살은 항상 좋은 끝에 방해하는 살, 오기살이 들어왔습니다. 사주에 있는 오기살은 돈이 나가게 하는 살이라면은 12년마다 한 번씩 들어오는 이 오귀살은 나는 좋아요. 나는 특별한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내 가족들이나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우환이랑 고통이 생겨서 그거를 신경 씀으로 인해서 나도 힘들어지는 거죠. 근데 신경 쓰지 말라고 그래요. 저는 신경을 쓰면 신경 쓰는 일만 생기기 때문에 신경 쓰기보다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 문제를 어떻게 잘 해결할 것인가 머리를 쓰라고 얘기합니다.